예지력에 관련된 얘기를 해줄게요. 프로메테우스가 지상에서 인간들을 살펴보고 있을 때 한 인간이 와서 프로메테우스님, 어젯밤 꿈에 어떤 푸른 말이 저에게 달려왔어요. 제가 죽는다는 꿈일까요? 라고 물었어요. 프로메테우스는 아니야, 그건 오히려 행운을 갖다주는 꿈일 거야. 그걸 지켜보던 에피메테우스와 아테나는 이제 하다하다 예지력까지 쓰네 라며 혀를 찼어요.
뭐 예지력을 쓰면 안 되는 건가요?
인간들이 신들을 닮았고 언젠가는 신들을 공격할 거라는 생각이 있어서 불안했어요. 그런데도 프로메테우스가 인간들에게 너무 잘해주고 인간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해줘서 에피메테우스는 인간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가르쳐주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프로메테우스는 인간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인간을 계속 돌보았고 더 많은 것을 가르쳐줬어요.
프로메테우스는 인간들에게 많은 걸 해줬잖아요.
네.
그 중에서 가장 크게 해준 일이 어떤 거예요?
불을 훔친 거였어요.
아, 불을 훔친 거요?
네.
그 이야기를 해주세요.
프로메테우스가 생명체를 만들 때 에피메테우스도 같이 만들었어요. 프로메테우스는 에피메테우스에게 손톱과 빠른 발, 그리고 송곳니를 줘. 인간들에게 그것들을 선물해줄 거야 라고 했어요. 에피메테우스는 없어. 동물들에게 다 써버렸나 봐. 그래서 프로메테우스는 인간들에게 송곳니, 손톱, 그리고 빠른 발을 주지 못했어요.
인간을 사랑하는 프로메테우스가 굉장히 답답했겠네요.
네, 인간들은 너무 약했어요. 그래서 프로메테우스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었죠. 그래서 프로메테우스가 인간들에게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예지력도 쓴 거예요. 그런데 인간들을 살펴보니까 밤에는 너무 춥고 어두워서 인간들이 무서워하는 것 같았어요. 프로메테우스는 인간들에게 불이 있으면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에게 인간들에게 불을 가져다 주면 안 될까? 라고 물어봤는데 제우스는 안 그래도 인간들이 신들을 공격할까봐 불안한데 불까지 주다니 정말 말도 안 되는 생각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당연히 제우스는 거절했어요.
프로메테우스가 제우스가 거절하니까 굉장히 좀 낙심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던 어느 날 인간들이 신들에게 제물을 바치기로 했어요. 인간들이 어떤 두 가지 제물을 놓고 신이 그 둘 중 하나를 골라요. 그리고 그 고른 제물을 앞으로 신들에게 바칠 제물이 되는 거예요. 인간들은 신들에게 여러 가지를 바치려고 좋은 것들을 많이 준비했는데 프로메테우스는 인간들이 신들에게 좋은 것을 너무 많이 주면 힘들 거야. 인간들아, 뼈를 여기에 두고 기름으로 덮어서 먹음직스럽게 하고 살과 내장을 여기에 둬서 천으로 덮거라. 그렇게 보잘것없이 만들어라. 인간들은 프로메테우스의 명령에 따랐고 제우스가 와서 제물을 고를 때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뼈를 골랐죠. 제우스가 뼈를 들자